안녕하세요, 어플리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의 카메라를 무음으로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두 가지 주의사항이 있으니 영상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어플을 하나 설치할 건데요. 영상 하단 더보기 설명란에 웹페이지 링크를 올려드리겠습니다. 해당 링크로 접속하면 깃허브라는 사이트로 접속을 할 수 있고 바로 캠성이라는 어플을 설치할 수 있습니다. 중간에 Download Latest 에이피케이 이곳을 터치해서 에이피케이 설치 파일을 다운로드 해줍니다. 다운로드. 다운로드가 완료되면 파일 열기, 해당 파일을 설치해줍니다. 이제 구십구 퍼센트 끝났습니다. 캠성이라는 어플을 설치했으면 해당 앱을 실행해주시고 이 앱을 처음 설치하셨다면 활성화가 되어 있지 않을 겁니다. 이곳을 터치해서 활성화해주면 무음 카메라 설정 끝! 간단하죠? 아래 잠금 버튼을 눌러주면 재부팅 시 카메라 무음 설정이 풀리는 걸 방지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했다면 이제 카메라의 무음 설정이 완료됐습니다. 간단하죠? 여기서 주의사항 두 가지. 스마트폰의 소프트웨어를 업데이트할 경우 무음 설정이 해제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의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후에는 꼭 한번 재설정을 해주시고요. 다음 두 번째, 이 설정을 키면 무조건 무음 카메라가 되는 게 아닙니다. 바로 카메라 셔터음이 시스템 설정 음량에 맞춰서 설정이 됩니다. 따라서 무음 카메라를 사용하려면 시스템 볼륨을 무음 모드로 해놓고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의 카메라 셔터음을 무음으로 설정해주는 캠성이라는 어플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였고요. 지금까지 어플리뷰였습니다.